본 영상은 특정 대학을 비방하는 목적이 아니며 같은 티어는 순서에 상관없이 동일 등급으로 보시면 됩니다. 중위권에서 상위권으로 가는 전략. 456 스튜디오 플래티넘. 1. 지거국과의 통폐합 가능성이 있는 중하위권 국립대학. 2. 서울시내의 신학대학 출신 준종합대학. 3. 수도권의 중견급 사립종합대학. 4. 사립대학의 지방 캠퍼스 중 상위권 대학. 국립대, 수도권 중하위, 수도권 중위, 인서울 분교, 이원화 캠퍼스 순으로 알아보겠습니다. 지방국립대, 한국교통대학교, 충북 충주에 위치한 4년제 국립대학입니다. 국내 최초의 교통특성화 국립대학을 표방하고 있으며 1905년 개교한 철도의원 양성소로 연원을 보기 때문에 대한민국에서 12번째로 오래된 대학교입니다. 충북 충주와 증평군 그리고 경기도 의왕시 세 곳의 캠퍼스가 있으며 이원화 캠퍼스로 운영되고 있습니다. 입학 경쟁률 5.1대1, 연평균 등록금 411만원, 취업률 62%를 기록했습니다. 금오공과대학교, 경북 구미에 위치한 4년제 국립대학으로 특성화 공과대학교입니다. 1980년 박정희 전 대통령에 의해 설립되었으며 90년 국립대학으로 개편되고 93년 현재의 이름으로 바뀌었습니다. 설립 당시 이공계 대학으로 설립된 만큼 학부가 모두 이공계열이었으나 2010년 산업경영학과가 경영학과로 명칭을 바꿔 유일한 인문사회 계열이 되었다고 합니다. 입학 경쟁률 5.2대1, 연평균 등록금 376만원, 취업률 61%를 기록했습니다. 강릉원주대학교, 강원도 강릉과 원주에 위치한 4년제 국립대학입니다. 강원 유일의 국공립대학이자 강원 영동 최대의 종합대학으로 1946년 설립된 강릉사범학교를 시초로 두고 있습니다. 2007년 강릉대학교와 원주대학이 통합되며 강릉원주대학교가 되었고 9개의 단과대학을 비롯해 강릉 캠퍼스에는 치과대학과 치과병원이 개설되어 있습니다. 입학 경쟁률 5.5대1, 연평균 등록금 425만원, 취업률 56%를 기록했습니다. 창원대학교, 경남 창원에 위치한 4년제 국립대학입니다. 1969년 설립된 마산교육대학을 시초로 보고 있으며 마산대를 거쳐 1991년 창원대학교로 교명을 변경하여 현재에 이르고 있습니다. 총 8개의 단과대학이 설치되어 있으며 인문, 공학, 예체능 밸런스가 잘 잡혀있는 대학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입학 경쟁률 6.4대1, 연평균 등록금 387만원, 취업률 57%를 기록했습니다. 공주대학교, 충남 공주, 천안, 예산군, 세종시에 위치한 4년제 국립대학입니다. 충청남도 유일의 국립종합대학이며 1948년 개교한 공주사범대학을 전신으로 보고 있습니다. 당시 대한민국에 정식 인가된 사범대학은 서울사대, 대구사대, 그리고 공주사대 뿐이었기에 이 세 대학을 지금 사범대학 체제의 시작으로 보고 있습니다. 대학 교육과정 최초로 만화전공, 특수동물 전공 등을 도입했고 전신이 사범대학인 만큼 특수교육과 사범계열이 강세입니다. 입학 경쟁률 7.9대1, 연평균 등록금 382만원, 취업률 59%를 기록했습니다. 한밭대학교, 대전 유성구에 위치한 4년제 국립대학입니다. 1927년 홍성공립공업전수학교로 개교하여 전문대학, 산업대학을 거쳐 현재의 한밭대학교에 이르고 있습니다. 공주대, 서울대, 충남대 등 한밭대를 포함해 총 6개 교의 세종공동캠퍼스 입주가 확정되었습니다. 이 중 한밭대는 인공지능 및 정보통신기술 계열 대학에 들어서는데 공동교육 복수학위 등을 통한 융복합 전공을 운영하는 세종공유대학 모델을 마련할 계획이라고 밝습니다.
입학 경쟁률 7대1, 연평균 등록금 447만원, 취업률 60%를 기록했습니다. 한국해양대학교, 부산광역시와 경남 창원에 위치한 4년제 국립대학입니다. 1945년 개교하였으며 특이하게도 학교는 조도라는 섬에 위치해 있습니다. 9,500톤급 아시아 최고 크기의 실습선을 보유하고 있으며 대형 상선의 전문성을 갖춘 선원을 양성하는 것이 해사대학의 기본적인 목적입니다. 우리나라에서 해운에 관련된 직업이나 기업의 직원들은 90% 이상이 국립한국해양대 출신이란 걸 감안하면 영향력 자체는 어마어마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입학 경쟁률 5.4대1, 연평균 등록금 372만원, 취업률 73%를 기록했습니다. 수도권 중하위, 성결대학교, 경기도 안양에 위치한 4년제 사립대학으로 신학교로 시작되어 지금의 4년제 종합대학으로 승격되었습니다. 성결교의 이름을 모태로 한 대학명에서 알 수 있듯이 종교적인 색채가 강한 편입니다. 학부로는 사범계열이 강세이며 체육교육과 유아교육과 둘 다 취업률 면에서 좋은 성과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입학 경쟁률 9.3대1, 연평균 등록금 725만원, 취업률 65%를 기록했습니다. 대진대학교, 경기도 포천에 위치한 4년제 사립대학입니다. 이름에서 알 수 있듯이 대순진리회에서 1992년 설립한 학교이지만 종교적 색채는 거의 없다고 합니다. 9개 단과대학과 25개 학과가 개설되어 있으며 여러 학과 중 보건계열이 강세이며 재단병원으로 동두천 제생병원과 고성재생병원을 부속기관을 두고 있습니다. 입학 경쟁률 7.7대1, 연평균 등록금 725만원, 취업률 64%를 기록했습니다. 신한대학교, 경기도 의정부와 동두천에 위치한 4년제 사립대학입니다. 현재는 의정부 캠퍼스가 메인이며 이원화 캠퍼스로 운영되고 있습니다. 1972년 설립된 신흥보건전문학교에 연원을 두고 있으며 2014년 같은 재단에 소속된 신흥대학교와 한국대학교가 통합하여 현재의 신한대학교가 되었습니다. 남양주 캠퍼스의 사회과학, 경영, 보건, 예체능 등의 학과가 개설되어 있으며 동두천 캠퍼스에 간호대학과 공과대학이 개설되어 있습니다. 현재 총 7개의 단과대학, 30여 개의 전공학과로 운영되고 있습니다. 입학 경쟁률 11.8대 1, 연평균 등록금 869만 원으로 집계되었습니다. 협성대학교, 경기도 화성에 위치한 4년제 사립대학으로 1972년 서울신학교로 개교한 이래 1993년 협성신학대학교라는 이름으로 출범하여 종합대학 인가를 받았으며 94년 협성대학교로 교명을 변경하며 현재에 이르고 있습니다. 입학 경쟁률 7.5대 1, 연평균 등록금 746만 원, 취업률 64%를 기록했습니다. 평택대학교, 경기도 평택에 위치한 4년제 사립대학입니다. 1912년 피어선 기념성경학원으로 개교하였으며 1983년 4년제 대학으로 승격되었습니다. 현재의 교명은 96년 개명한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현재 4개 단과대학, 21개 학과가 개설되어 있으며 국제교육원, 미술치료상담원 등의 부설기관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입학 경쟁률 6.9대 1, 연평균 등록금 757만 원, 취업률 62%를 기록했습니다. 한신대학교, 경기도 오산과 서울 강북구에 위치한 4년제 사립대학으로 1939년 조선신학교로 개교하였습니다. 독립운동가들에 의해 설립되어 운동권의 색채가 강하다는 오해가 있었으나 현재는 과거에 비해 그 기조와 관습들이 꽤나 줄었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입학 경쟁률 6.1대 1, 연평균 등록금 724만 원, 취업률 60%를 기록했습니다. 한경국립대학교, 경기도 안성, 평택에 위치한 4년제 국립대학으로 이원화 캠퍼스로 운영되고 있습니다. 농업 특성화 대학인 한경대학교와 장애인 복지 특성화 대학인 한국복지대학교가 통합하여 23년 한경국립대학교가 되었습니다. 안성 캠퍼스에는 31개의 전공학과, 평택 캠퍼스에는 12개의 전공학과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입학 경쟁률 6.5대 1, 연평균 등록금 403만원, 취업률 67%를 기록했습니다. 한세대학교, 경기도 군포에 위치한 4년제 사립대학으로 여의도 순복음교회 산하 사립대학입니다. 현재 8개 학부, 22개 학과와 일반대학원, 특수대학원으로 구성되어 있으며 학교 정원수는 3,000명 정도로 수도권 내에서 소규모인 편입니다. 입학 경쟁률 10.1대 1, 연평균 등록금 815만원, 취업률 71%를 기록했습니다. 수도권 중위권, 수원대학교, 경기도 화성에 위치한 4년제 사립대학입니다. 1982년 수원대학으로 개교하였으며 10개의 단과대학과 49개의 전공학과가 개설되어 있습니다. 특히 간호학과, 미디어 커뮤니케이션학과, 호텔관광학부는 인지도가 있는 편입니다. 입학 경쟁률 12.9대 1, 연평균 등록금 755만원, 취업률 63%를 기록했습니다. 용인대학교, 경기도 용인에 있는 4년제 사립종합대학으로 올림픽과 세계적인 체육대회에서 메달리스트들을 많이 배출해낸 대학으로도 유명합니다. 체육계열로 특화된 대학이지만 보건계열 중 물리치료학과도 유명합니다. 입학 경쟁률 7.4대 1, 연평균 등록금 773만원, 취업률 68%를 기록했습니다. 강남대학교, 경기도 용인에 위치한 4년제 사립대학입니다. 1946년 중앙신학원으로 개교하였으며 강남대학교라는 교명으로 강남에 위치해 있다고 오해하기 쉬운데 실제 강남 대치동에 있던 강남사회복지학교가 종합대학으로 승격하며 용인으로 이전했기에 과거에는 맞았지만 현재는 수도권 대학으로 분류됩니다. 입학 경쟁률 7.9대 1, 연평균 등록금 753만원, 취업률 60%를 기록했습니다. 안양대학교, 경기도 안양, 인천 강화군에 위치한 4년제 사립대학으로 한국의 주요 장로회 중 하나인 대한예수교장로회 산하의 학교입니다. 애국적인 목회와 설교로 유명했던 김치선 목사가 1948년에 개교한 대한신학교가 학교의 시초입니다. 전국에서 얼마 없는 해양학과를 가지고 있고 유일하게 화장품 발명 디자인학과를 보유 중입니다. 이 외에도 실용학문적인 성격이 강한 희귀학과와 인기학과를 신설했습니다. 입학 경쟁률 10.7대 1, 연평균 등록금 762만원, 취업률 62%를 기록했습니다. 을지대학교, 대전광역시와 경기도 성남, 경기도 의정부시에 위치한 4년제 사립대학으로 을지대학교 의료원을 바탕으로 성장한 보건의료 특성화 대학입니다. 대전에 있는 을지의과대학교와 경기도 성남에 있는 서울보건대학이 2007년에 통합하여 만들어진 사립종합대학으로 대전 캠퍼스의 의과대학, 성남 캠퍼스의 간호대학과 보건과학대학 등 4개의 단과대학이 있으며 의정부 캠퍼스의 바이오 융합대학이 위치해 있습니다. 입학 경쟁률 10.9대 1, 연평균 등록금 1,041만원, 취업률 79%를 기록했습니다. 한국공학대학교, 경기도 시흥에 위치한 4년제 사립대학입니다. 1997년 산업통상자원부가 주관해 개교한 공학계열 특성화 대학입니다. 한국산업기술대학교로 출발하였으며 산업대학으로는 한계가 있다고 판단해 2018년 한국산업단지공단 소속 대학으로 변경, 2022년 현재의 한국공학대학교로 교명을 변경하였습니다. 입학 경쟁률 7.2대 1, 연평균 등록금 903만원, 취업률 70%를 기록했습니다. 인서울 분교 이원화 캠퍼스, 성공회대학교, 서울 구로구에 위치한 4년제 사립대학으로 대한성공회가 한국에서 설립하여 경영하고 있는 유일한 대학입니다. 1914년 설립된 성 미가엘 신학원에 뿌리를 두고 있으며 설치된 16개 전공 중에서 복수 전공을 하는 것이 의무화되어 있고 문과와 이과 구분이 없다는 점에서 liberal arts college 교육제도가 시행되고 있는 대학입니다. 입학 경쟁률 5.9대 1, 연평균 등록금 708만원, 취업률 58%를 기록했습니다. 총신대학교, 서울 동작구에 위치한 4년제 사립대학으로 1901년 설립을 전신으로 보고 있으며 1951년 총회신학교로 개교하였고 1975년 총신대학교로 교명을 변경하며 현재에 이르고 있습니다. 대한민국 장로회 계통인 보수교단 대한예수교장로회 산하의 신학교로 시작했기에 신학과와 신학대학원은 보수신학의 대표적 위치를 차지하고 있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입학 경쟁률 3.9대 1, 연평균 등록금 697만원, 취업률 63%를 기록했습니다. 연세대 미래캠퍼스, 강원도 원주에 위치한 연세대학교의 분교로 1978년에 설립된 4년제 사립대학입니다. 81년 원주 분교가 원주대학으로 승격하며 10개 학과로 시작되었습니다. 의과대학과 간호대학이 설치되어 있으며 자대병원으로 원주 세브란스 기독병원이 운영되고 있습니다. 입학 경쟁률 10.5대 1, 연평균 등록금 852만원, 취업률 69%를 기록했습니다. 고려대 세종캠퍼스, 세종시에 위치한 고려대학교의 분교입니다. 1980년 조치원 캠퍼스로 설립되었으며 90년대 서창 캠퍼스를 거쳐 2000년 세종 캠퍼스로 교명을 변경하였습니다. 5개의 단과대학으로 구성되어 있으며 과학기술대학을 비롯해 약학대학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입학 경쟁률 10.4대 1, 연평균 등록금 847만원, 취업률 66%를 기록했습니다. 단국대 천안 캠퍼스, 충남 천안에 위치한 4년제 사립대학으로 단국대학교의 분교입니다. 2014년 교육부 정식 승인을 받아 이원화 캠퍼스 체제가 되었습니다. 현재 개교 45주년을 맞았으며 의대, 치대, 약대가 기반인 만큼 단국대학교 병원, 치과대학 부속 치과병원이 갖춰져 있습니다. 입학 경쟁률 8.6대 1, 연평균 등록금 822만 원으로 집계되었습니다. 중위권에서 상위권으로 가는 전략, 456 스튜디오. 이상으로 중위권 대부분이 간다는 대학을 알아봤습니다. 단, 해당 입결은 소개한 학교의 일반 학과에 해당되는 이야기며 일부 특수학과나 의학계열은 높은 입결로 경쟁을 통해 들어갈 수 있다는 점 알려드립니다. 다음 편은 에메랄드 티어로 중위권이 입시 경쟁을 통해 간다는 대학을 알아보겠습니다. 중위권에서 상위권으로 가는 전략이 궁금하다면 영상 댓글 카카오톡에 편하게 질문 남겨주세요.
상담을 받아보고 싶다면 영상 하단 카카오톡 링크를 눌러주세요. 실시간 상담은 1번, 상담 안내는 2번을 눌러주세요. 구독과 좋아요는 정말 큰 힘이 됩니다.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